네, 반갑습니다. 오늘 팔월 오일 월요일 아침 우리 매일 성경 아침 묵상 우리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우리 사십육 장으로 넘어가서 우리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오늘 큐티 본문으로 우리 예레미야 이야기 우리 함께 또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 예레미야서에서 말하는 말씀의 배경이, 배경이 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제 과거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요. 우리 전 장면까지 어, 유다의 선택과 어, 유다가 바벨론의 어, 두려움을 향해서 애굽을 선택하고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어, 갈등하고 있는 그런, 그리고 그들을 결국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어, 이제 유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다가요. 이제 성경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 조금 더 사고를 넓힐 때 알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다의 하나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하나님, 유대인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요. 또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온 유다와 온 이스라엘, 온 백성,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역사의 주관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다에서 이 유다를 중심으로 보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조금 넓게 역사의 장면은 지금 과거로 돌아갑니다. 음, 예레미야 삼십육 장에 있었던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여호야김 넷째 해에 있었던 이야기다. 요시야김의 왕 때의 이야기다 라고 이제 시드기야님이 포로로 끌려갔고요. 그 이후의 왕의 이야기인데 과거에 이미 이 유다가 이 심판의 시기까지, 멸망의 시기까지 오기 전에 있었던 사건들을 하면서 유다의 이야기, 그 주변에 있었던 나라들, 이제는 그 주변 나라들을 어떻게 동일하게 심판하시는지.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게 돼요. 하나님은 온 주변 나라들을 통해서도 역사를 이어가시고 유다의 심판에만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라 유다의 주변에 있었던 바벨론, 아시리아, 애굽, 그 고대 근동의 가장 패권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들, 그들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시지만 거꾸로 유다를 또 심판하고 있었던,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의 우상과 수많은 죄를 가지고 있었던 그 나라들, 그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가 나오게 돼요. 우리가 시선과 시각을 조금 더 넓혔으면 좋겠고요. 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조금 더 넓은 시야를 가져야 되고요. 나의 하나님에 푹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나에게 은혜가 있다고, 내가 좋다고, 어, 내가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니 내가 기도했으니 내 뜻대로 하리라. 어, 그렇지 않아요. 조금 더 넓게 보고 주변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과 시야가 필요합니다. 먼저는요, 오늘 사십오 장에서 일 절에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이야기 나오는 거죠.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했다. 이미 이 장면, 똑같은 장면이 삼십육 장에 나와. 한번 펴보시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삼십육 장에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면서 서기관 바룩이 예레미야가 주는 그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유다에게 심판을 경고해라. 하나님 유다를 심판할 거고 너희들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오히려 바벨론에게 순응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가라. 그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 때문에 오히려 이제 예레미야는 잡혀가고 옥에 갇히고 오히려 그렇게 되게 되는 그 유다의 끄트머리의 모습들을 기록해 주는데요. 그 동일한 시기에 똑같이 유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다에게만 심판을 경고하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애굽과 오늘 이방 나라들도 동일하게 심판할 것이라는 메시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참 재미있는 거, 우리는 역사서로 보잖아요. 역사의 이야기를 순서대로 역사책으로 기록한 것 같지만 항상 성경을 볼 때 우리가 헷갈리는 우리의 관점이 꼬여있는 게 뭐냐면, 우리는 순서대로 보려고 하니까 왜 갑자기 이 말씀이 튀어나오지? 왜 이건 언제의 이야기지? 근데 꼼꼼하게 잘 보다 보면 성경에서 꼭 반드시 누구 때의 이야기다 기록을 해줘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걸로 힌트를 얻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이야기가 아니고 이미 있었던 이야기이구나. 앞쪽에 있었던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면서 하나님은 이미 애굽과 다른 나라의 심판들도 진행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때 바룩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바룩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삼 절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는도다. 사 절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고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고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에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에게 너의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애굽에게도 심판을 주겠다. 온 열방에게, 이방 나라들에게도 심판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오늘 큐티 말씀에서 참 바룩에게 감사하고 어, 바룩에게 좋았던 점은 뭐냐면요. 바룩은 사실은 서기관이에요. 쉽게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대필자입니다. 옆에서 예언을 쭉 해주면 서기관이 그냥 기록만 하는 겁니다. 기계예요. 타이핑하는 타이핑 머신이에요. 그럼 사실 그냥 수동적이면 되지 않습니까? 주는 말씀 똑똑똑똑똑. 난 뭐라, 나는 내 책임이 아니야. 근데 사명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바룩은 그 말씀을 들려주는 대로 그냥 기계적으로 친 것만이 아니라 그냥 필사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거기서 느껴지는 예언의 말씀으로 같이 슬퍼하고 고통받고 공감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고무적인 거예요. 그냥 기록자가 아니라 그 예레미야의 전파의 말씀을 동일하게 아파. 예레미야가 사실은 눈물의 선지자잖아요. 별명이. 이 나라의 고통을, 심판을 위해서 눈물 흘리고 그랬던 선지자인데 오늘 이 바룩도 함께 탄식하고 있어요. 삼 절이었죠. 네가 일찍이 말하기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는도다. 바룩이 함께 탄식하고 아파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말씀을 읽는 자들의, 말씀을 대하는 자들의 능동적 태도인 것 같아요. 그냥 읽고 아, 큐티했어 끝이 아니라 함께 탄식하고 슬퍼하고 공감하고 그러한 능동적인 이 말씀을 함께 내 마음에 살아내고 품어내면서 유기적으로 이 말씀과 함께 살아내는 이 자세, 기계가 아니라 말씀 머신이 아니라 큐티 머신이 아니에요. 오늘도 하루 끝냈다. 오늘 두 번째 했다. 이거 얼마나 차갑습니까? 그냥 기록했다. 아, 한 권을 다 했네. 한 권 다이어리를 쫙 완성했어.
그렇게 쓰는 것만은 사실 그것도 훌륭하지만 그보다 더 훌륭한 것은 거기에서 눈물을 뽑아내고 거기에서 영적 가치를 찾아서 오히려 이제 내가 도장 찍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슬퍼하고 오늘 이 한 말씀 때문에 아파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해낼 수 있는 이 살아있는 머신, 기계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아니라 살아있는 영적 존재, 이것이 오늘 바룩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애굽을 어떻게 신탁하시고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뒤에 이제 이 바룩의 기록을 통하여서 계속 나오게 돼요. 사십육 장이죠. 일 절에 이방 나라들에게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 그렇죠. 이제 유다에게 전했던 말씀이 과거에 나왔었는데 이제 이 장면에서는 소설처럼 필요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거예요. 순서적으로 한 거예요. 필요, 그러니까 각색을 했다라는 거죠. 유다의 심판, 유다의 죄가 얼마나 큰지 이야기하더니 그때 예언한 말씀인데 이제 오늘 편집했던 이 편집에 의하여서는 이방 나라들 동일하게 심판, 유다의 죄뿐만이 아니라 너희들도, 너희가 유다의 심판을 돕는 도구인 줄 알았니? 그냥 착해서 그냥 쓰임받은 건지 아니야. 너희도 심판받을 거야. 너희에게도 죄가 있어. 너희가 하나님의 그냥 단순한 도구인 줄 알아? 아니야. 애굽, 너희 똑같이 우상해. 유다를 심판하고, 물론 나의 도구였지만 너희들 안에 있었던 수많은 죄, 내가 이 기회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말하지만요, 굉장히 입체적이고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수준이 이 어떤 차원이 다른 거죠. 유다를 심판하시면서 애굽을 사용하시는데 애굽을 의인으로 쓴 것이 아니라 애굽 안에 있었던 죄도 그 한 번에 동시에 세트 메뉴예요. 대단하시죠. 이건 사람의 머리로 할 수 없는 너무 복잡한, 저같이 단순한 사람은요 여기까지 너무 복잡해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까? 그게 하나님이래요. 하나님의 온 우주적 역사적 관점이에요. 애굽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이 절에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동일하게 그 시대를 말하죠. 그때 유다를 했을 때에 그때 예언을 하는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애굽의 폐하 때라는 걸 말하죠. 그때 그 패한 이야기를 지금 예언한다는 말이에요. 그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이 왔다 갔다 하죠. 막 현실 같기도 하고 과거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성경을 잘 보면서 이야기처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나님이 바룩을 통해서 주셨냐? 삼 절이죠. 이제 그 예언이 삼 절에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얘기하고 나가서 싸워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어 타면 투구를 쓰고 나서서 창을 가며 갑옷을 입어라. 애굽이 그랬다라는 거. 막 싸우려고 하고 뭐 하고 노력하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너희가 열심히 싸우고 너희가 과거의 명, 사실 애굽도 굉장한 나라거든요. 애굽 제국입니다. 이스라엘을 완전히 포로로 삼았던 대제국이었거든요. 바로왕이라 하지 않습니까? 황제예요. 신적 권위를 가지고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 자기들이 당연히 이길 것이라고 생각이죠. 아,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어. 유다야 이리 와. 내가 다 도와줄게. 그러니까 애굽은 항상 유다와 함께 이스라엘과 친애굽하면서 바벨론 어떻게 이길까? 그런 나라였어요. 위에 있었던 앗수르하고도 또 이 전투에서 함께 앗수르와 또 동맹을 맺고 주변 나라들과 항상 힘쓰면서 신흥 강국인 바벨론을 이기려고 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죠. 너희 그렇게 할 거냐? 근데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 너희 그 놀라게 될 거야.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보지 아니하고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 아무리 빨리 가도 도망 못 가고 용사도 피하지 못하게 될 거다. 애굽의 역사에 대한 그들이 이렇게 무너지게 될 것이다라는 기록을 주십니다. 처참하게 넘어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칠 절 팔 절에도요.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만, 불어남 같이, 애굽 이야기하는 거죠. 애굽의 나일강, 우리 모세가 나일강에 이렇게 쫙 보내지죠. 애굽 너희가 나일강의 영광으로 너희가 그렇게 불어나고 출렁임 같이 막 힘있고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니? 그러나 그 주민들을 멸할 것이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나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일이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 제물을 받을 것이라. 너희가 왜 죽게 되고 멸망하게 되냐면 너희를 향한 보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애굽 너희가 가지고 있었던 죄, 너희가 당당하니, 너희 평안하니, 지금 잘 되고 있는 것이 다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하니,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을 다 기다리고 있었고 보고 있었고 그들을 향한 그 심판의 결과들을 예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기다려준 거예요. 대신에 유다를 위하여서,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서 애굽을 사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큐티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렇게 유다를 위해서 애굽을 사용하셨고 애굽을 심판하기 위해서 또 시간들을 기다리셔서 입체적인 하나님이에요. 온 역사를. 그러니까 결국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모든 주제는 뭡니까? 죄예요. 죄.
하나님을 떠난 것, 하나님을 버린 것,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한 것, 자기가 이 세상을 다 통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교만, 그것들을 하나님은 볼 수 없었던 거죠. 그것이 왜냐하면 신앙에서 우리의 삶에서는 아주 중요한 원리. 이건 개인의 삶에서 동일하죠. 내가 왕이고 내가 애굽이고 내가 바벨론. 여러분 바벨론 스타일입니까? 애굽 스타일입니까? 아수르 스타일 다 똑같아요. 다 상관없어요. 다 내가 왕이고 다 내가 주인이고 다 내가 이길 거고 이 방식으로. 여러분 어떤 라이프 스타일인지 모르겠지만 그건 다 무너져요. 어떤 인생이요? 하나님이 왕이 아니시고 내 라이프 스타일로 내가 왕인 사람들. 나 이렇게 살 거야. 나 이런 게 좋더라. 요즘엔 뭐 욜로족이니 무슨 족이니 나 이런 족이 좋더라. 다 필요 없어요. 우리 모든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왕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기억하면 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가 도와줄게, 내가 힘 있어 라고 생각했던 모든 나라, 결국엔 바벨론까지 다 무너져요. 여러분. 바벨론이 지금 가장 최강자인데요. 넘어가면 이제 페르시아가 몰려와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온 우주의 역사는 강국이 없어요. 다 죽을 거예요. 다 무너질 거예요. 뭐 미국, 중국, 러시아 결국 돌고 돌면서 세졌다, 강했다. 유럽에, 영국에, 세계대전에 다 이겼던 나라 무너졌다, 강했다, 약했다. 똑같아요. 애굽, 아수르, 바벨론 이겼다, 졌다, 무너졌다. 아, 세상의 왕은 없구나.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구나. 애굽을 보복하시고 애굽을 무너뜨리시고 단 한숨에 하시는 분이구나. 그럼 여기서 아주 쉬운 원리가 나와요. 정말 내가 살고 내가 진짜 왕이 되는 길이 뭐냐? 그건 내 삶에 진짜 하나님이 왕이시다는 걸 인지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요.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야, 너희의 왕이 될 거야, 그 어렵게 기준을 주셨나요? 아니에요. 너무 단순하게 주셨어요. 그냥 믿음으로 하라고 그래요. 난 너에게 원하는 것이 없어. 나를 그냥 믿고 내 말씀의 뜻대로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얼만큼의 무엇을 해라, 얼만큼의 사역을 해라, 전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그건 최소한의 우리의 삶의 기준을 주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믿음만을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 당시의 나라들은 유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를 안 가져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들의 삶에는 내가 왕이 되는 패턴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그 왕들을 가지고 놀아요. 유다, 바벨론, 아수르, 애굽을 그냥 바둑판을 해서 여기 놨다 저기 놨다, 니네 한번 이겨라, 니네 한번. 그런데 하나님 멀리서 뭐라고 보고 계시냐면 니네 다 심판이야. 아무도 왕 없어.
느부갓네살 왕 잠시 세울 거야. 너도 무너질 거야. 페르시아 올 거야. 거기도 세웠다가 또 무너질 거야. 지금 역사에 남은 게 뭐가 있습니까? 다 변형되고 바뀌고 제국의 시대는 다 사라지고 이제 나라들로 바뀌어지게 되고 과거에는 이제 부족과 족장이었고 진짜 남은 게 하나도 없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세우자. 오늘 이 역사에서는 그냥 하나님이 왕이다 하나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아, 오늘 이 큐티가 과거에 유다 심판의 이야기 예언에 같이 물려있는 이야기구나. 애굽의 심판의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이제 뒷장으로 넘어가면 이제는 다른 블레셋, 모압, 다른 이방 나라들까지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등장하게 돼요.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진짜 왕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왕의 역사는 다 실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셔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유다의 심판뿐만이 아니라 애굽의 심판, 블레셋과 모압의 심판, 이방 나라들 동일하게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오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바룩을 통해서 적게 됩니다. 하나님, 결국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온 열방에게 보여주시는데요. 아주 단순한 이야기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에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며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